안녕하세요. 저는 베터코드 주식회사의 대표이사 안영회입니다. 저희 회사가 중국 관련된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일부 개발자들은 중국에 있고 또 대다수는 현재 한국에 있고, 그래서 떨어져서 개발을 해야 되는 상황이 이제 창업 초기인 2016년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는데요. 소통을 이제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좋았고요. 이제 관계사, 파트너들한테도 협업 도구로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면 실제로 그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자연스럽게 댓글을 통해서 비대면으로 소통하는 방식, 또 거기 뭐 화면을 캡처한다던가 일 흐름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일도 하고 코드도 올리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굉장히 이제 소통 오류를 줄여주고, 그리고 효과적인 점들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것들이 일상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회의가 컴팩트해지고 회의가 짧게 하지만 회의 결과로 의사결정이 빨리빨리 되는 것들에 굉장한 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